안녕하십니까. 전기자전거로 배달 투잡을 하고 있는 배달의 신입니다. 자, 오늘도 배달을 했고요. 자, 수익 먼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2월 21일 화요일입니다. 자, 쿠팡이고요. 배달 5건 15,530원입니다. 자, 다음은 배민원입니다. 6건 했고 30,720원입니다. 자, 다음은 해피크루입니다. 2건 했고 5,500원입니다. 자, 다음은 부릉입니다. 3건 했고 7,737원입니다. 자, 다음은 모아콜 일반 대행입니다. 한 건 했고 순수익 3,191원입니다. 자, 오늘은 4시간 정도 주행을 했고요. 38km 17건. 그래서 오늘의 총 수익은 62,000원 되겠습니다. 자, 수익 공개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오늘 뭐 특이사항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뭐 이슈사항도 없었고, 자, 오늘은 단가의 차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항상 같은 시간대에 투잡이니까 같은 시간대에 항상 배달을 하는데, 자, 오늘 한 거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쿠팡입니다. 자, 같은 시간대에서 콜을 잡는데도, 자, 쿠팡 오늘 5건 했는데 15,000원대죠. 자, 다음 배민원. 자, 같은 시간대에 탄 겁니다. 6건 했는데 30,000원대죠. 건수는 한 건 차이인데 가격 차이는 15,000원 차이가 납니다. 이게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가동할 수 있는 배달 어플을 모두 가동해라. 그리고 골라잡기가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앞전에도 몇 번 드렸는데, 이게 오늘 제가 수익 인증하는 것처럼 중요한 이유입니다. 같은 시간대에 같은 건수를 해도 이렇게 배달 차이가 나고요. 심지어 제가 제가 있는 지역에 이제 카톡 이제 방을 만들어서 이제 전기 자전거 하면서 알게 되신 분들을 초대를 해서 이렇게 정보도 공유하고 잡담도 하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같은 지역임에도 불구하고 매일 서로 수익 차이가 많이 날 때도 있습니다. 물론 적게 날 때도 있는데, 그 차이는 물론 콜을 받는 운도 따라야 되겠지만 콜을 잡는 요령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오늘은 되게 운이 좋았어요. 거의 같은 코스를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만 했습니다. 그리고 조대 시간도 거의 없었고요. 그리고 운이 좋은 건 배민원이 콜을 잡자마자 바로 픽업 가능이라고 표시가 돼 있더라고요. 그리고 단가도 5,000원짜리, 6,000원짜리 이런 게 몇 개 있었습니다. 그래서 쿠팡이랑 비교했을 때 쿠팡이 5건, 배민원이 6건 이렇게 한 건 차이였지만 단가 차이가 그래서 확 났죠. 오늘은 쿠팡이 단가가 그렇게 세진 않았습니다. 많이 받았던 게 한 4천 몇백 원 받았던 것 같아요. 나머지는 2,500원, 3천 몇백 원 다 이 정도 됐고요. 그래서 우리가 콜이 동시에 만약에 이렇게 들어오는 게 있다 그러면은 이제 선택을 해야 됩니다. 유배지인지 아닌지. 저는 무조건 첫 번째 유배지인지, 유배지면 일단 거릅니다. 그리고 이제 동시에 울렸으니까 바로 다음 콜 보고, 유배지가 아니라면은 그냥 단가를 떠나서 그걸 선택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유배지가 단가가 아무리 세도 디콜이 안 붙기 때문에 유배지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유배지 가는 콜이 5,000원짜리다. 그러면은 갔다가 오는데 아무 콜도 없기 때문에 버리는 시간을 감안했을 때 나누기를 하면은 이제 2,500원, 2,500원 해서 두 건을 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런 시간을 버리는 것보다 가까운 쪽에 있는 콜을 잡아서 단가는 낮지만 예를 들면은 2,500원, 2,500원 가까운 거를 두 개를 하는 게 더 시간적으로는 더 이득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거는 지역적인 차이가 있고 개인의 능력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있는 지역에서 많은 시도를 해봐야 됩니다. 저도 이제 약 8개월 차 된 것 같은데 작년 7월부터 본격적으로 했었고요. 이것저것 많이 해봤습니다. 장거리만도 타보고 단거리만도 타보고 단가 높은 것만 쫓아가보기도 하고 단가 낮지만 뭐 짧은 거리 위주로만 타보기도 하고, 자, 그리고 지역을 이제 좀 나눠서 피크타임에는 내가 선택한 가장 선호하는 지역에서만 타고, 그리고 콜이 단가가 좋아도 내가 선호하는 메인 상권이 아니라면은 좀 거절하기도 하고, 약간 이런 식으로 많은 걸 해봤습니다. 물론 콜을 받는 운에 따라서 매일매일 달라지기 때문에 이걸 평균을 잡는 게 되게 어렵긴 한데, 나름 이제 조금 요령이 점점 더 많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본인이 하는 지역에서 많은 테스트를 해보고 시행착오를 겪어야지 좀 더 콜을 잡는 요령이 생기실 수 있을 겁니다. 그냥 아, 나는 왜 콜 운이 없지, 내가 있는 데는 왜 이렇게 콜이 없지, 단가가 왜 이렇게 낮지, 이렇게 하는 것보다 오늘은 짧은 콜만 타보자, 오늘은 뭐 장거리 콜만 타보자, 오늘은 무조건 단가 높은 것만 타보자, 오늘은 유배지도 무조건 가보자, 약간 이런 식의 나름의 계획을 세워서 운영을 한번 해보시면은 뭔가 좋은 방법이 생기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도 일단은 저는 만족하는 수익이고요. 오늘도 배달을 하신 분들 모두 고생하셨고, 다음에 또 더 좋은 내용으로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